결국 다 놓침, 그냥. <laughs> 세 명 다 놓침.
어?
직구가 너무 정신 사나워가지고. 뭐,
아니, 원래 그 정도 했으면은 다른 애들 한 대는 좀 때릴만 하잖아.
어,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한 놈만 팬다, 이런 거.
어,
비벼도 절대 다른 애 안 보고.
응, 돼지죽.
음,
그게 난 더 웃기던데, 날아간 것보다.
나 그런 애들 많던데. 한 대만 좀,
아, 타조 지금 컴퓨터 하고 있어.
네.
그 사이에 일어나셨나요?
아까 전에
아, 진짜?
아, 피곤한 거 아닌데 렌즈 끼고 자서 눈이 빠질 것 같네.
지금 쌍욕하고 있을 것 같은데.
요거임. 아이고, 잘못 올렸다.
렌즈를 끼고 자면 안 되죠.
아, 너무 피곤해서.
음, 위험해. 하이, 시로짱.
아, 너무 피곤해서.
어, 어, 손이, 손이 비었네?
맞아.
응.
전구잖아!
손이 비었네?
아, 아이씨, 여기까지 와?
짝집 아버지 아니야?
와, 칠십오 피만, 저거 칠십오 퍼짜리야.
아, 전구.
사만 닥터 같은데?
야, 저, 전기 칠십오 퍼센트 넘는 것 같은데. 존나 긴데? 칠십오 퍼센트 넘는다, 이거.
응. 칠십오 퍼센트가 최대잖아.
아니, 중복되지 않나, 그거.
아, 근데 중복은 잘 안 쓰지 않을까?
아니, 근데, 어, 엄청 긴데?
환자 쓸 것 같은데, 웬만하면. 음,
줄넘기야, 줄넘기.
아, 루인이야.
어, 루인 있어요.
이거 무조건 발전기 돌려. 정부는 무조건 발전기 돌려.
루인님?
음.
루인. 나 한번 찾아봐.
내가 큰 집 주변 돌게요.
루인 찾음. 아, 찾았는데?
확인.
아, 그죠?
저기구나.
Yes, yes. 얘가 루인 쪽으로,
온몸을 알려주네.
얘가 루인 쪽 주변만 전개날림.
음.
걸릴 뻔.
일단 발전기 돌리는 중. 이거 오십.
집 안에 거 돌려. <clears throat>
누구 한 명 어그로 끌리면 깰게요.
음, 음.
네.
나 억울해. 야, 아니, 저렇게 뒤에서 전기를 던지는데 이까지 맞는다. 아, 미쳤네.
와, 근데 진짜 길더라, 와. 깜짝 놀랐어.
오,
여기 노래씨 있다, 짝집.
왜 이렇게 미친. 나이스. 아, 끝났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큰 집 이 층 도는 중. 야, 이속은 왜 이리 빠르냐, 너? 뭐, 이속 왜 이리 빠르지?
아이고. 분노 쌓인 거 아니야?
아닌데, 판자도 한번 깨고 왔는데?
뭐지? 요 앞에 딱 땡구고.
이거 먹지? 노래씨.
응? 응, 좀 이왕 와버려가지고.
아, 칼씨 날렸어.
저기 물타 오른쪽 거 가요.
와우.
칼씨 날렸어. 아, 칼씨 날렸어. 천천히 해, 천천히. 되게, 되게 천천히 해.
짝집 앞에 있는 거 돌리면 안 돼요.
와, 씨발, 뭐야. 저 새끼 아래에서 날리는 거 여기까지 옴?
와.
어, 전기가 그냥 한 십 미터?
아, 저 개새끼. 저 아우.
캠핑이야?
아, 캠핑 아닌데 큰 집 지금 돌고 있어, 일 층.
아, 나 방, 아니, 어, 내가 방금 걸려가지고.
마요님이 돌아서 그런가? 어.
오버차지, 씨발.
이거 마저 해줘요. 아, 그래도 괜찮, 괜찮.
아이고, 씨.
돌려줘.
야, 이 전기가 너무 기니까 개빡세네.
와, 너무 길어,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어, 그, 걔 눈에 보이면 맞는 거임. 와, 나이스 타이밍.
터지나? 터졌어? 안 터졌지?
아,
내가 먼저 나가야 되는데, 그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이거 안에 있었어도 맞았을 것 같아.
으아, 짱나.
이거 발전기 돌려요.
다시 또 아우즈 끌려가?
아니, 아니, 아니. 옆에 가까운. 큰 집 안에 전기 뿌리고. 야, 큰 집 끝에서 뿌리니까 끝까지 날아가네. 뭐야, 이거.
아니, 나 저 외곽에서 돌리고 있는데 거기까지 날라왔다니까?
아니, <laughs> 큰 집 정문 끝에서 쏘니까 끝까지 날아가. 야, 저 봐! <laughs> 존나 길다!
와, 존나 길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
야, 야, 아니, 여기 길목에서 니한테 쏘니까 니가 바로 맞네. <laughs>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이거.
와, 씨발, 여기까지 왔다.
살릴까?
응? 잠깐만. 같이 가서 뒤 막아주면서 해야지.
니가 맞을 것 같은데? 어, 피했네.
아니야.
응, 나왔어.
지킨다. 나 걸림. 나 걸림.
응.
살리러 가요?
어, 잠깐만, 형!
안 온다, 안 온다.
응. 죽었어, 죽었어.
아, 이거 시간 다 돼서 죽은 거야, 시간 다 돼서.
시간 다 된 거야? 아, 미안.
어, 아니, 아니,
아, 빨리 왔어야
아이고.
핑키, 이거 주사기거든?
되는데.
주사기 챙겨. 나중에.
나 어그로. 아, 왜 이래.
주사기 챙기고, 두 명은 계속 발전기 돌려야 돼. 내가 봐줄게.
뭐야,
나 얼어.
예. 브루탈이랑 엔듀링이랑 파멸, 오버차지.
아, 엔듀링.
아.
어.
그거랑 하나는 비참함이야? 뭐야?
비참 없어.
브루탈 엔질린 파멸도?
아, 브루타 켜서 아까 판자 깨고 빨리 온
오버차지.
오버타지?
거구나.
아, 씨, 또, 또 못했어.
응.
아, 야, 갈치.
아, 이게 애드온을 뭐 하나 박았는데, 공격 범위가 원뿔 모양에서 길이가 이십, 어, 이십 미터.
어. 직선? 어. 그거랑 또 하나는?
기둥 모양으로 바뀐 거. 하나는 그거 칠십오 미터.
나 발전기 돌리지.
이거
사거리 칠십오 미터. 어, 그래서 와, 어, 나 이거 처음 봤다.
와, 그 두 개 발전이 길었다.
나 다음에 이렇게 해야겠다.
큰 집 도는 중. 나 있는데 도는 중.
음.
이십 미터, 말이 이십 미터지. 존나 길고, 씨.
근데 저게 폭이 이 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음,
어.
신자식 아닌가?
그래도 야,
저렇게 끼는 새끼가 있나?
근데 그래도 맞으니까 이건 장난 아닌데?
계속 지킨다.
나. 아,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네.
아, 잠시 가는데.
음.
잠시 간다.
근데 한번 뽑아볼래요?
잠시. 얘 지키는데?
아, 저거 길게 쏘는 것 때문에
아, 아,
아니면 발전기 돌려.
가까이 갈,
나 버티고 있을게.
야, 겁나 길다.
나 버리고 발전기,
와, 저기서 저까지 맞아. <laughs> 미친. 저기서 저까지 맞아.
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미쳤. 진짜, 어, 개 짜증나네.
아,
나 버리고 발전기 돌려.
아, 그래, 한 번은 뽑고 싶은데.
아, 인정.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갈 수 있어요, 넬리? 아니, 넬리, 마미?
앞에 있는데 정보가 그냥 키키맘.
나 지키고 있으니까 그냥 발전기 돌려.
응, 아예, 아예 지키고 있어요.
나 이거 버틸 동안.
아니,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저걸로 괜찮아. 아씨.
어, 뭐야. 방금 이게 맞는 거리였어?
여기.
아,
주사기 아까 죽었어요?
저 안 업어요? 네. 이거 해주려고 했었는데.
아, 걸렸다, 걸렸다.
야, 저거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해봐야, 이거. 아.
저 간장, 어, 그네.
다음에, 다음엔 내가 살인마 전구할 텐데. 힐이 안 되잖아, 지금.
응, 어차피 못 살려.
음.
못 풀면 못 살려.
됐다. 일단 주위에 소리 안 나고.
다시 내 쪽 두근두근.
치카, 치카, 치카.
큰 집 쪽. 봤다. 쫓겨요?
음, 뭐, 뭐, 뭐.
저 끝에 있어.
핫, 핫.
어.
그럼,
어디 갔지? 갔었는데, 내가.
저 왼쪽 끝에 있어, 짝집에.
응.
가도 돼, 지금.
아, 저기 있다. 이것 때문에 보일 거야, 누가.
<clears throat> 누가 오셨,
아, 제발, 지르지 말자.
아, 오는데. 가까이 오면 소리 나잖아.
응.
어찌하다가 게임이 터졌나요?
라디님 오셨구나.
응?
나, 아딘 저 이런 정보 처음 봤어요.
아직은 맞네.
왜요?
그, 사거리 칠십오 미터 증가하는 거 있잖아요, 애돈.
아, 미친.
네.
그걸 끼고, 직선 이십 미터에 기둥형 뽑- 찍는 거 있잖아.
<laughs> 미쳤다.
미친놈이야, 이거. 아니, 진짜, 여기 지금 맥밀란인데, 큰 집 정문 맨 끄트머리에서 쐈는데 맨 끝까지 날아가요.
음, 가야겠다. 개구 찾아, 개구.
오졌다.
어, 그러니까 이게 피할 방법이 없어. 그 전기로 캠핑함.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아,
아,
지금 그래서 다 빡쳤어, 지금.
어떻게 하지? 현재도 존나 안 보이는데.
멀리 갔어요.
어차피 나 지지직 거리는 것 때문에 위치는 계속 들켜요.
야.
아이, 내가 내가. 아이,
야, 이거는 피할 수가 없다, 진짜. <laughs> 오, 잘 피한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맥밀란 바꾸네. 맵이 좋네.
얘 생각보다 이속이 너무 빨라. 그냥 쭉 따라와.
전구, 전기 때 좀 이속 느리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너무 빠르다.
네? 그냥 쭉 쫓아오는데 엄청 빨라. 그래, 그래. 아, 저 새끼 이제 또? 아, 저런 새끼. <laughs> 뭐야, 커피 찐박이네.
아, 씨발 말렸다.
잘 가요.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야, 전기기니까 더 짜증나네.
아깝나? 아깝나?
아, 잠깐만. 아,
아,
가나?
인듀링 있다 보니까.
설마?
안 간다. 이거 못 간다.
까딱, 까딱.
못 간다.
아, 가버려.
물론 잘,
일본인이네.
아, 못 찾다, 못 찾다.
이치고, 이치고 케이디야?
아.
힘들었다.
야, 이거 진짜 한 세 판 한 느낌이다. 보는, 보는, 아니, 난 빨리 죽어서 뭐 그런데, 보는, 보, 봐도,
닥터만 좋은 일 시켜줬어.
어, 아니, 이렇게 더럽게 깰 수 있나.
와, 이렇게 했는데 육천 점?
재밌겠냐. 나중에.
와, 진짜 개쫄리면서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육천 점밖에 안 나오냐.
괜찮아, 방송만 봤는데. 어, 닥터만 좋은 거지.